안녕하십니까. 중고차는 김석용이다. 중고차에 미친 김석용입니다. 오늘은 여산 휴게소에 나와 있습니다. 날씨가 매우 춥고 너무 너무너무 손도 시렵습니다. 오늘의 출고 차량 31무해 4907. 이 고객님께서는 작년 4월달부터 제 유튜브를 보셨다고 하십니다. 항상 믿고 구매해 주께 보다 좋은 혜택 드린다고 했죠? 믿고 구매하시는 만큼 고객님이 원하시는 서비스, 또 AS, 기아에서 점검 및 싹 다 업그레이드까지 해서 갖고 왔습니다. 믿고 구매해주신 광주 고객님 다시 한번 감사드리고요. 이렇게 깔끔하게 또 해서 만져놓고 인도하러 왔습니다. 그리고 또 고객님께서 소중한 차량 작년에 690주 사셨다고 하더라고요. 작년 시세는 버리겠습니다. 왜냐? 작년만 해도 더 비쌌으니까. K5 사고 없는 걸로 보여지고요. 프레스티지 주행거리 18만. 고객님께서 이 말씀 하시더라고요. 엔진오일, 미션오일 갈아서 파세요. 왜냐? 고객님도 좋은 분이 좋은 차량을 꼭 준다. 그러니까 제 영상에 그런 얘기했죠. 좋은 차량을 꼭 좋은 분이 사간다. 좋은 차량은 또 좋은 분이 가져간다. 이 말씀 영상을 보시고 꼭 차주분께 꼭 이런 걸 해서 저한테 팔라고 말씀을 하셨습니다. 그래서 제가 믿고 구매하신 분께 엔진오일, 미션오일까지 서비스 해줄 거고요. 참고로 이거는 미션오일은 미션오일 팬 타입입니다. 그래서 미션오일 필터까지 다 갈아야 하고요. 순수 검정입니다. 그래서 깔끔하게 잘 타셨고요. 정품 내비게이션까지 들어갔고요. 깔끔하게 탔습니다. 뒷좌석 열선도 들어갔고요. 저렴한 가격에 하이브리드 차량 만나실 수 있습니다. 신기하신가요? <laughs>
아니, 매일 보던 거를 여기서 이렇게 찍는 거.
사모님도 맨날 보셨어요?
아니, 저도 많이 봤어요.
많이 봤어요?
네.
자, 믿고 구매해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. 아유, 손을 흔들어줘야 하는데 보이지 않게 한 말씀만 부탁드리겠습니다. 어떻게 하다가 제 유튜브를 처음에 보셨어요?
작년에 차 한 두 대 구할 때부터 봤었던 것 같아요. 작년 4월 달부터.
네.
근데 보다 보니까 여러 개 이제 보다 보니까는 제일 날 것으로 찍더라고요.
네.
그래서 좀 눈에 남더라고요. 그래서
날 것으로 찍는다는 뜻이 무슨 뜻이죠? 혹시?
편집 같은 게 없이, 예, 예,
아, 편집이 없다. 네, 맞아요. 제가 그 왜 편집을 안 한다고 말씀드렸습니까?
<laughs> 그래.
있는 그대로 보여주기 위해서.
<laughs> 그래서 그때부터 구독하고 쭉 봤었는데, 뭐,
예. 네네.
정직하시구나 이런 느낌이 들었습니다.
정직하구나. 야, 맞습니다. 왜냐면 이유가 뭐냐면요. 깨끗하게 만들어 놓고 솔직히 때 빼면 어디서 가져왔는 내용을 몰라요.
네, 네,
진짜로요. 둔갑하는 거죠. 그게 중고차 바로 둔갑이잖아요. 예. 또 21년 제가 하면서 이런 말씀 드린 거고, 정직, 네, 성실하고 또 한 말씀 하고 이제.
네.
아, 자주 봅니다. 자주 올라오니까 그러다 보니까 계속 보게 되더라고요.
네네.
그러다가.
저희가 천안 사무실 갔을 때도 너무나 성실하시구나, 아, 이분이구나 이렇게 생각을 하고 결정을 했습니다.
네. 아, 감사합니다.
네.
원래 오실 때 구경만 하신다고 하셨는데요. 예, 계약을 하셨고, 그 다음 믿고 이제 준비해서 갖다 드렸고, 왜냐면 사전 광고에 나간 거거든요. 사전 광고에 이게 팔린 거였고, 또 고객님께서 저희 사무실 방문하셔갖고 오셨을 때 성실함과 그 믿음이 느끼셨다고 합니다. 제가 이런 말씀을 드렸는데 자신 있게 6개월 반 동안 최대한 다해서 100% 다 AS 해주도록 노력하겠습니다. 오늘의 출고 차량은 기아 EV6 31무의 4907 차량이었고요. 또 오늘 고객님이 소중한 차량 K5 차량 제가 잘 만들어서 좋은 분께 또 드리겠습니다. 여기까지 중고차는 김석용이다. 중고차에 미친 김석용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